자, 지금 이제 인류는 어느 때 살고 있는가? 겨울도 아니다 이거. 인류가 전혀 못 사는, 처음 생겨난 봄도 아니야. 인류가 하나가 돼서 사는 성숙기, 가을도 아니다. 바로 이 지구촌 인류가 이제 팔십억 시대, 앞으로 백억 시대를 앞두고 있는 여름철 분열의 극기다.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갈 때는 반드시 천지의 원주인, 천주 아버지, 바로 성부님이 인간 세상에 직접 개입을 하신다. 인간 역사 속에 직접 역사 속에 한 인간으로 오신다 이거예요. 바로 이것이 십구 세기 후반 영남 호남에서 선언된 동학, 동학혁명 사건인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창세 역사가 왜곡이 됨으로써 근대사 그 소중한 첫 선언이 다 무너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한국인이 동학이 뭔지를 모르고 동학혁명의 진정한 그 배경 정신을 모르고 그냥 조선의 촌사람들이 동학 농민군들이 뭐 시천주 조화정을 외쳤다더라. 그걸 누가 이 새 우주를 여는 바로 그 천주 아버지의 새세상 선언 말씀으로 인류 구원의 가장 최후의 결정적인 구원의 말씀으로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상제님의 이 말씀 도전 이 편 사십 장을 보면은 석가공자 예수는 내가 쓰기 위해 내려보냈다. 예수가 재림한다고 하나 내가 올 것을 말합니다. 증산도 사상이 구천 년 한국문화 역사 사상의 최종 결론적인 우주 사상인데요. 바로 증산도의 인류의 뿌리를 찾는 각 민족, 부족, 국가가 자기 조상의 근원, 원형 정신을 찾는 원시반본. 크게 보면은 우주의 가을 정신으로 돌아가라. 성숙하라. 일체의 그 상극을 청산을 하고 상생의 삶, 베푸는 삶을 남을 도와주고 잘 되게 하고 잘 살게 하는 삶을 살아라. 그래서 이 해원과 상생이 아니면은 가을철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상제님께서 오늘의 인류 역사문화 상극세상을 건져내는 그 유일한 법방이 뭐냐? 그것은 바로 이 우주 질서를 바꿔줘야 된다. 그동안은 이런 얘기가 없었던 거야. 진리의 원본이 안 나왔다 이거야. 내가 너희들에게 진리의 원본을 내려주마.
이 원본, 이 원진리의 원본이 바로 내 손에서 선언이 된다. 우리가 우주 일년 이야기, 우주 진리 원본을 처음 듣고 있는 거예요. 이 우주 일년 이야기에서 여름과 가을이 바뀔 때는 언제나 이 하추 교역계는 천지의 원주인 아버지 천주 성부님이 직접 인간 세상에 오신다. 오셔서 선천 상극 질서 속에서 맺었던 그 원통하게 죽어간 그 헤아릴 수 없는 창생들, 인류의 조상들의 원을 끌어서 해원 시대를 열어서 땅도 이름 없는 땅에 기운이 돌아오고 사람도 이름 없는 사람이 해원을 한다. 해원 시대. 이때는 해원 시대라. 이것을 상생으로 그 원통한 걸 끌어야 된다 이거예요. 저 사람을 쓰러뜨리고 내가 잘 되는 식, 이런 상극적 해원이라는 것은 그것은 다시 무너지고 돌이킬 수 없는 패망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자, 지금 인류가 어디에 와 있는가? 최근에 나사에 있는 고다르 연구소장 제임스 핸슨이 뭐라고 했냐면, 위험수위를 지났다? 파멸의 순간을 넘어섰다? 해수면 상승 또는 지구온난화라는 것은 이미 이천삼 년에 이게 나타나가지고 미국 부통령 했던 그 양반 말씀대로 지구 역사에서 보면 빛의 속도로 지금 빨라지고 있다. 우리가 최근에 보면은 동물, 새들이라든지 물고기라든지 산짐승이라든지 그 떼죽음 당하는 사건이 있어요. 또는 벌꿀들의 집단 죽음이라든지. 그래서 상제님께서 이 천지의 질서를 상극에서 상생으로 바꿔야 된다. 그래서 지금 정치판에서 이회창 총재께서 처음 이제 그걸 주장하면서 대한민국의 거의 전 영역에서 뭐 불교 어떤 사찰도 가보면 동네 입구에다가 상생의 마음, 뭐 상생의 자비를 베풀자 이런 구호를 쓰고 그러는데 하나의 일상 담론 언어가 됐어요. 상생은 너하고 나하고 그냥 함께 잘 살아보자가 아니고 이것은 살릴생자 공부다. 남 잘 되게 하는 공부다. 남이 잘 되고 남은 것만 차지해도 우리 일은 되느니라. 그래서 아무리 고난이 깊고 어렵고 어둠에 빠졌다 할지라도 우리 모두가 고난을 함께하면서 이 가을 개벽을 넘어 앞으로 오는 전혀 다른 진정으로 살아볼 만한 후천 오만 년 천주님이 새 판을 짜놓으신 후천 지상 선경 낙원을 향한 머나먼 진리 대장정 함께 힘차게 해나갈 것을 축원합니다.
우리 예전에 태사부님이 초목도 봄은 생겨나고 여름은 자라고, 봄 여름에 자라는 아이한테 왜 그렇게 철부지한 짓 하냐고, 성숙이 안 됐냐고 뭐라고 자꾸 혼을 내고 두들기고 해. 되질 않는 거야. 초목도 가을이 되면은 열매 맺기 싫어도 풀잎도, 풀씨 하나도 열매를 맺는다. 이 천지 대자연도 목적이 있어서 둥글어 간다 이거야. 이 우주의 시간의 화살이 봄에서 여름, 여름에서 가을로 이렇게 둥글어 갑니다. 요즘 우주과학에서는 막 지구가 태양계 안에서 어디를 향해서 막 화살표처럼 달려가는 그런 영상도 이제 일상생활 과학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